안녕하십니까, 고배당 가두리입니다. 12월 28일 일요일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도 마지막 경마일이네요. 1년이 지나갔습니다. 제가 여름 때 제라킨을 넣고 3000배죠. 3000배를 때려낼 때가 엊그제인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25년도 다 지나갔습니다. 25년도 한 해 마무리 잘할 거고, 12월 마지막 주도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주도 중요하고, 2026년도 1월달 편성도 보니까 말들을 많이 꺼내놨습니다. 마방에서도. 준비할 게 아직도 더 많이 남아있고, 또 경마는 계속되기 때문에 뭐 영천도 있고 또 월요 경마도 시행한다고 하니까 또 재밌는 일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고배당하면 가두리 아니겠습니까? 12월 달을 얘기하자면 첫째 주는 그 삼복에 스파클링 놓고 85배, 그 원틀이었습니다. 삼복 그냥 원틀이었고, 둘째 주도 기억해보면 어퍼핸드 543배입니다. 삼상 543배를 약속해드렸고, 스마트 클레어, 그죠? 스마트 클레어까지 기억나네요. 스마트 클레어 181배까지 마무리해드렸고, 저번 주도 토요일날 두 경주, 승부수 두 경주를 뛰었는데 샤크텐을 놓고, 그죠? 샤크텐을 놓고 좋은 승부가 됐고, 서울 11경주 때는 머스탱 파워 96배, 11경주 이 마지막에 대미를 장식해 드렸고, 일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요일도 승부경주 3경주 잡았는데 11경주 마지막 승부 때 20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이런 배당이 걸려 있을 때 가두리가 확실히 잡아드리지 않습니까? 일요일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그냥 운으로 때려잡는 거 아닙니다. 자, 공부 일요일도 이렇게 공부 많이 해놨어요. 이 정도부터 쭉 보시면은 공부 많이 해놨고, 공부를 해놓고도 복병 찾을 때 한번 또 전날 밤에 미리 예상방송을 미리 찍다 보니까 전날 밤에 또 공부를 한번 합니다. 새벽에. 금요 경마가 끝나면 토요일 경마를 한번 또 뒤돌아보고, 토요일 끝나면 일요일 경마를 한번 뒤돌아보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한 만큼 25년도 마지막 경마일 화끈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누구랑 하셔야 돼요? 가두리랑 하십시오. 우리 배당 좋아하고 삼복 좋아하고 삼쌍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두리한테 오십시오. 가두리가 꼭 책임지고 이런 승부경주 때 배당 확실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해서 꼭 이런 큰 배당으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서울 1경주부터 복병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1300m입니다. 6번 안양레이저, 11번 플라잉 썬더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6번 안양레이저는 데뷔 전에 제어도 많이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힘있는 걸음 보여준 6번 안양레인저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이경주로 들어갈게요. 서울 이경주 국산 6등급 1300m입니다. 1번 파카샤인, 7번 재즈퍼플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 여기도 기복마 편성인데 일단 초반에 제가 승부경주까지 잡으려고 했었던 경주가 서울 이경주입니다. 7번 재즈퍼플은 문화일보배도 나가고 편성이 강했다. 데뷔전 이후에 양쪽 앞다리가 안 좋았다. 11월 8일 날은 어땠습니까? 무리하게 외곽 돌고 고전했습니다. 이제 3전 탔어요. 3번 탔는데 잠재력이 풍부한 말입니다. 잠재력이 풍부한 7번 재즈퍼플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 1번 파카샤인도 데뷔전 이후 가장 좋은 패턴을 지금 만나 있습니다. 10월 3일 날 데뷔전을 치렀는데 그래서 외곽 외곽 돌았어요. 이번에 1번 게이트 가장 좋은 전개 패턴 만난 파카샤인까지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1400m로 넘어갈게요. 10번 파워베스트, 11번 4개로 와줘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10번 파워베스트도 9월 13일 날 데뷔전을 치렀는데 얘가 3전을 치르는 동안 걸음이 조금 조금씩 변화를 갖고 11월 29일 날은 외곽 돌고도 요 정도야 할 정도로 걸음에 한결 성장된 걸음 보여줬습니다. 10번 파워베스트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1200m로 넘어갈게요. 이세마 편성인데 1번 두바이 선물, 10번 용비스카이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 10번 용비스카이도 데뷔 전에 외곽 돌고 직선 걸음이 무디지 않는 걸음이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 뛰는 걸음이었어요. 근데 직선 딱 돌자마자 코너를 딱 도는데 외곽으로 돌더라고요. 약간 바깥으로 기대는 말인가 했더니 내가 경주를 끝나고 마체 검사를 하는데 왼다리 저름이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왼쪽 발을 못 쓰니까 외곽으로 좀 많이 돌았습니다. 외곽 크게 돌고 고전했는데 현장 상태까지 좀 확인해서 좀 배당으로 활용하겠습니다. 10번 용비스카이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4경주로 넘어갈게요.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1200m입니다. 5번 폭스트롯, 6번 카민스톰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6번 카민스톰도 마찬가지로 외산 4등급에서 지금 5등급까지 떨어진 말이에요. 다리 조금 크게 문제가 없는데 양쪽 각막 때문에 좀 공백도 갖고, 얘가 9월 달에 강등됐어요. 9월 달에. 작년 9월 달에 강등되고 지금 1년 동안 별 다른 걸음은 보여준 게 없는데, 아니 얘가 더 뛸 수 있는 말입니다. 더 뛸 수 있는 말이에요. 외산 4등급으로 들어왔으면 분명히 잘 떴기 때문에 데려왔을 거란 말이에요. 너무 걸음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9번 사다오카도 마찬가지고 지금 강등에 딱 강급전인데 이 두 마리 다 비슷한 패턴이에요. 그리고 5번 폭스트롯도 8월 17일, 9월 21일 외곽 무리한 전개 속에 3착, 3착 걸음에 힘은 있었습니다. 10월 25일 날은 어땠나요? 오른 앞다리에 관절염으로 또 출전 주기가 길어졌습니다. 경주 후에 나타난 거예요. 오른 앞다리 질병이었는데 마체 검사를 하다 보니까 퇴행성 관절염으로 나왔습니다. 그게 9주 동안 공백을 갖고 나오는데 얘도 현장 확인을 타이트하게 해서 뭐 컨디션까지 확인하겠습니다. 5번 폭스트롯, 6번 카민스톰 두 마리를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입니다. 5번 월드고트, 12번 월드 이글캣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12번 월드 이글캣도 데뷔전에 출발하면서부터 점프했죠. 9월 19일은 어땠습니까? 9월 19일은 걸음의 변화가 왔습니다. 10월 24일 날도 외곽으로 기대는 모습은 보였지만 좀 힘든 걸음 보여줬어요. 11월 21일 날은 아예 현장에서 엄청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현장에서 땀을 많이 흘렸다는 거는 그만큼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이번에 회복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국산 5등 강서 프라이드란 말하고 강하게 병합시키고 나옵니다. 12번 월드 이글캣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5경주로 들어갈게요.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 1400m입니다. 암말 편성이에요. 그 중에 배당으로 3번 BK벨, 7번 스마트마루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 7번 스마트마루도 지금 늘어난 거리가 유리합니다. 승훈할 때 몇 미터에서 1300입니다. 1300에서도 걸음의 여력을 남겨놨고 3번 BK벨도 회복된 거를 보여주고 내측에 딱 기회 잡아놨습니다. 두 마리로 배당 활용을 해주시고 다음 경주 넘어갈게요. 부산 3경주 국사 5등급 1300m입니다. 이것도 암말 편성인데 지금 초반에 가볍게 가볍게 가주시면서 중간중간마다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조금 배팅 강도를 올리자, 낮추자 해드릴 건데 그 첫 번째가 또 부산 3경주 걸려 있습니다. 5번 승리깃발, 6번 매직 11 두 마리 체크해 주시는데 6번 매직 11은 지금 1300까지 가능한 모습이에요. 11월 28일 날도 마찬가지고 11월 28일 날 1400을 뛰는데 선행 나가서 딱 80m, 100m 걸음이 모자랐거든요. 그때 딱 묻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8월 15일, 9월 28일, 10월 31일까지 어땠습니까? 1300m에서는 가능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힘 있는 걸음까지 딱 보여준 말이 바로 6번 매직 11이에요. 적정거리가 1300이다. 거기에 감량기수까지 딱 태워놓고 의도적인 감량기수죠. 의도적인 감량기수 태워놓고 지금 딱 준비해놨습니다. 6번 매직 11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6경주로 들어갈게요. 서울 6경주 국산 4등급 1400m입니다. 박태정 기수님의 은퇴 기념 경주인데 또 많은 이벤트 행사도 하더라고요. 보니까 마사의 홈페이지에 보니까 많은 이벤트 행사도 하고 또 여기도 또 배당 노릴 말들이 3마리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또 복귀도 찾고 조교도 보다 보니까 요 말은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가두리가 여기서 승부를 잡을까, 좀 뒤로 잡자 한 경주가 바로 서울 6경주예요. 오픈을 할게요. 5번 대박스타, 6번 여왕삭스 두 마리로 저는 배당 활용하겠습니다.
부산 4경주 국산 5등급 1600m입니다. 이 경주 때문에 제가 서울 6경주를 안 잡은 거예요. 야, 여기도 우리한테 고배당 승부가 왔죠. 국산 5등급에 1600m입니다. 지금 7번 퍼니와일드, 그 전에 직전 최선이에요. 거리 첫 도전입니다. 거기에 판타스틱 포스, 거리 첫 도전이에요. 이세마 대상경주 나가서 이 두 마리인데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만 빠져도 배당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1번 세련된 위선도 거리 첫 도전, 2번 팀 서프라이즈도 직전 탄 게 딱입니다. 딱 그냥 직전 입상한 게 딱이에요. 뭘 믿고 사겠습니까 여기서. 거기에 뭐 플라잉 더러키도 뭐 1800에서 1600 거리 내리다 보니까 좀 팔려줄 건데, 얘도 마체만 좀 컸으면 좋았는데 마체가 좀 작아요. 작은 게 흠입니다. 그래서 가두리가 믿고 때릴 수 있는 딱 세 마리 체크해 놨는데, 이 세 마리를 체크해 놓은 이유가 컨디션을 좀 확인해야 돼요. 한 마리는 좀 출전을 빨리 하고 있는 말도 있고, 최근 딱 그 정도인데 거기서 조금 더 뛸 수 있는 전개가 나오냐, 그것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꼼꼼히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에 배당은 고배당 제가 승부라고 잡았잖아요. 하이라이트 승부는 한 20배라 보시면 고배당 승부는 90배, 100배짜리 그냥 걸려 있습니다. 가두리 한번 믿으시고, 승부사 아닙니까? 승부사. 승부라고 말씀드린 두 경주 중에 한 경주는 걸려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산 4경주인데 이때 한번 그냥 식사하시고 나오셔도 됩니다. 천천히 나오십시오. 후반부에 배당 터질 경주가 그런 편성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부산 4경주 때 한번 가두리 한번 믿으시고 큰 배당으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서울 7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7경주 혼합 4등급 1300m입니다. 5번 스포르차, 11번 퀸 메스터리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5번 스포르차 같은 경우 별다른 다리 이상은 없습니다. 다만 고령고렴이죠. 고령고렴으로 공백을 32주 공백을 갖고 나오는데 왜 회복됐는지 안 됐는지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아니 마방에서도 다리가 안 좋은데 외산일 글로벌 삭스 있잖아요. 마지막 경기에도 출전하는데 글로벌 삭스하고 진짜 강하게 붙여놨더라고요. 강하게 붙여놨다는 거는 걸음이 회복된 모습 아니겠습니까? 5번 스포르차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 저는 가두리는 현장에서 컨디션까지 활용해서 꼭 좋은 승부 한번 걸겠습니다. 부산 5경주 국산 4등급 1800m입니다. 6번 영광의 클래스, 9번 코인으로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6번 영광의 클래스는 입상할 때 어땠습니까? 작년 7, 8월 달에 입상할 때 딱 지금 같은 패턴이 나와요. 중간선이 곱게 타면은 그때 중간 선입 탈 때가 딱 성적이 나왔습니다. 최근 3월, 6월 달에 어땠습니까? 다 후미 전개했어요. 후미. 바닥 주입했습니다. 바닥 주입. 지금 패턴상 선입 앞, 그냥 선입까지도 가능, 선입 2선까지도 가능한 편성 만났습니다. 오늘 선두권에 바로 물고 들어갈 6번 영광의 클래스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 서울 8경주 혼합 4등급 1800m입니다.
2번 럭키붐, 6번 한강캡틴 두 마리로 가볍게 3보까지 쉬셔도 되는 경주고 3보까지 가볍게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갈게요. 이번 경주 부산 6경주도 1등급 2000m입니다. 부산 6경주랑 서울 마지막 경주랑 대상급 경주에 재밌는 경주가 될 건데 그 중심에 3번 헌터드래곤, 8번 갤럭시로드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지금 8번 갤럭시로드는 지금 꾸준하게 뛰어주는 말이고 3번 헌터드래곤도 1800m에서 상승세예요. 1800m에서 걸음의 여력을 딱 남겨놨습니다. 2000m까지 가능합니다. 거기에 또 한 마리 마타이타는 현장까지 확인할 거고 세 마리로 한번 배당 한번 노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9경주 국산 3등급 1200m입니다. 마지막 승부 경주예요. 그러니까 1200m인데 여기도 1분 13초 때 뛰는 말입니다. 1분 13초 때 뛰는 말이고 1번 하늘이부터 11번 골드시대까지 어느 하나 놓칠 게 없다. 그래도 거의 원틀 승부가 될 겁니다. 원틀 승부. 한 20배, 최소한 20배는 나와줄 건데 모던 땐 조쿠랑 9번 스타트렉, 11번 월드세넌스, 6번 큐피드 2까지 단단하게 겹쳐 있는데 저는 여기 이들 가운데, 얘들 가운데에서도 딱 낄 수 있는, 여차하면 얘네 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기수 교체만 되라, 아니면 내 측에 들어가라, 다음번에 거리만 좀 줄이면 한 방 때릴 찬스가 왔다, 이런 말을 딱 집어놓은 경주가 바로 서울 구경주입니다. 우리 미라클 한강 같은 그 원틀이 20배였잖아요. 그런 배당이 걸려 있습니다. 이 후반부 마무리할 때 원틀이 20배면 작은 배당이 아닙니다. 머스탱 파워처럼 96배, 90배 이상이 나와준다면 더 좋죠. 90배 이상이 나와준다면 금상첨화인데 얘가 그러려면 한 마리가 빠져야 돼요. 인기만 한 마리가 빠지면 그냥 배당에 걸려있다. 거기에 삼복승은 무조건 100배 이상 걸려있다. 가두리랑 하신 분들, 저랑 가족님들 중에 오래 하신 분들은 가두리의 승부를 아실 겁니다. 요런 데 놓치지 않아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2025년 마지막 승부 때 한방 시원하게 때리고 2026년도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믿고 같이 함께 해주십시오. 틀려도 우리만 틀리고 적중을 해도 저희만 적중하는 환호할 수 있는 경주가 서울 구경주입니다. 자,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10경주 혼합 3등급 1800m입니다. 5번 퍼지킹, 9번 킹하너 두 마리로 활용해 주시고 마지막 서울 11경주로 넘어갈게요. 서울 11경주입니다. 1등급 2000m 대상급이에요. 서울 대상경주예요. 서울 대상경주인데 야, 여기서도 지금 강풍만한 원평스톰 이 두 마리, 거기에 너트플레이까지, 나울 스나이퍼까지도 이 네 마리의 접전인데 4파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그 중에 또 낄 수 있는 복병을 찾아야죠. 저는 감량이 2.36 9번 블랙볼트도 무섭고 거기 6번 메가드래곤도 무섭습니다. 분명히 얘네들도 한 발 있는 1등급 말은 언제 한 발 더 쓸지 모릅니다. 거기다 2000m 아닙니까? 메가드래곤이 2300m까지도 잘 뛰는 말이에요. 2000m는 더더욱이고요. 내가 글로벌 삭스까지 고민했는데 얘는 지금 8세라 현장 컨디션까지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어서 6번 메가드래곤, 9번 블랙볼트로 마지막까지 배당 활용하겠습니다. 2025년도 가두리 가족님들 고생 많이 하셨고 2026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술술 풀리길 바라겠습니다. 고배당 가두리 12월 28일 현장에서 고배당 하나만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